푸른나무교회 매일묵상 제십육 주차 수요일 다윗 같은 왕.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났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오늘은 메시아의 이미지 네 번째로 다윗 같은 왕입니다. 다윗 같은 왕이라는 이미지는 신약에서 다윗의 자손이라는 표현으로 나타나는데요. 제가 찾아본 바로는 마태복음에 열 번, 마가복음엔 세 번, 누가복음에 네 번, 그리고 요한계시록에 한 번, 이렇게 열여덟 번 나옵니다. 이렇게 다윗의 자손이라는 표현은 신약에서 예수님을 가리키는 중요한 표현인데요. 책에서는 이것이 이상적인 왕과 그가 다스릴 이상적인 나라에 대한 기대를 표현한 것이라고 합니다. 네, 뭐 그것도 맞습니다. 그런데 성경 전체를 보면 이것은 단순히 사무엘 이후로 세워진 왕정국가 시스템만을 가지고 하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우선 창세기 사십구 장 십 절을 보겠습니다. 이것은 야곱이 죽으면서 남긴 유언으로 그 중에서도 십 절은 유다를 향한 유언이자 유다 지파를 향한 예언인데요. 여기 보면 규와 지팡이가 나오는데 이것은 왕의 상징물로 유다가 왕이 될 거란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창세기 사십구 장의 시점에서는 아직 이스라엘은 나라가 되기 전입니다. 마치 씨앗 안에 열매가 숨어 있듯이 그렇게 말씀이 주어진 겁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 사무엘 하를 보시면 그 예언대로 유다 지파의 다윗이 왕이 되는데요. 사무엘하 칠 장은 다윗이 성전을 짓겠다고 하자 하나님께서 너는 성전을 지을 수 없지만 너의 아들이 성전을 지을 거라며 그 아들에 관해 이야기하는데 이게 바로 다윗 언약입니다. 이 언약의 약속은 바로 그 아들을 통해 다윗 가문의 왕위가 영원할 거라는 약속인데요. 여기 재밌는 건 다윗의 자손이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는 것입니다. 신의 아들이라는 표현 자체는 고대 근동에서도 왕에게 자주 쓰였던 표현이라 크게 이상하진 않은데요. 그런데 여기 보니 아까 창세기 사십구 장 십 절에서 규에 사용된 히브리어 쉐베트가 또 나옵니다. 여기서는 하나님께서 그 쉐베트를 가지고 다윗의 자손을 징계할 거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진정한 왕으로서 그 왕의 후계자인 다윗의 자손을 가르치고 인도하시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시편 이 편을 보니 하나님께서 자기 왕을 세우신다고 합니다. 이것도 이어지죠. 조금 더 보시면 그 왕에게 하나님께서 너는 내 아들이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은 아까 그 사무엘하 칠 장의 다윗 언약과 또 연결되면서 또 나중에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 하늘에서 들린 음성이기도 합니다. 재밌는 건 팔 절에 이 이방 나라를 유업으로 주시고 그 소유가 땅끝까지 이른다. 이 얘기는 아브라함 언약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구 절의 철장이 또 창세기에서 규로 번역됐던 쉐베트라는 사실도 재밌습니다. 그러니까 시편 이 편에는 유다를 향한 예언의 표현에 아브라함 언약과 다윗 언약이 합쳐지면서 그 모든 언약의 대표자인 하나님의 아들 왕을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왕이 이 지팡이로 뭘 하냐? 이방 나라를 깨부수는 뭔가 좀 폭력적인 왕으로 나타나는 게 마음에 걸립니다. 그리고 이사야 십일 장을 보니 이새의 줄기에서 싹이 나고 가지가 나서 열매를 맺을 거라고 하는데요. 이새는 다윗의 아버지이니 이새의 줄기 뿌리에서 난 싹, 가지는 바로 다윗의 자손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사야 십일 장도 이 다윗 같은 왕, 하나님의 아들 왕을 말하는데요. 그런데 그는 어떤 왕이냐? 우선 여호와의 영이 임하는 왕이며 공의와 정직으로 세상을 다스릴 왕입니다. 이 표현은 오늘 묵상 본문인 이사야 구 장과도 비슷한데요. 그런데 사 절을 보면 또 쉐베트가 나옵니다. 그런데 아까 시편에서 그 쉐베트로 이방 나라를 부술 거라고 했는데 이사야에서는 그 쉐베트가 입의 쉐베트, 즉 말씀으로 표현됩니다. 이 왕은 폭력으로 정복하고 지배하는 왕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심판하고 가르칠 왕인 것입니다. 그리고 에스겔 삼십사 장을 보니 그 다윗 같은 왕이 목자로 그려집니다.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을 보면 이 다윗은 목자이면서 동시에 왕인데요. 그러니까 그 다윗 같은 왕이란 거는 양을 먹이는 목자인 겁니다. 양들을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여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그들을 배부르게 먹이는 왕. 어, 하니까 시편 이십삼 편이 생각나죠? 그런데 시편 이십삼 편 사 절에 또 쉐베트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쉐베트라는 이미지, 시어가 계속해서 다윗 같은 목자 왕과 함께 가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에스겔 삼십칠 장 이십사 절을 보니 그 목자 왕은 하나님의 규례와 율례를 지켜 행하게 한다고 합니다. 입의 막대기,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거죠. 그리고 율법은 모세 언약의 핵심이기도 합니다. 그러고 보니 이십오 절은 땅과 자손을 말하는데 이것은 아브라함 언약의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다윗 같은 목자 왕은 아브라함 언약, 모세 언약, 다윗 언약 모두를 성취하는 구약 전체를 통해 흘러온 하나님의 약속을 이룰 진정한 메시아인 것입니다. 이 메시아가 누굴까요? 우리는 알죠. 이 다윗 같은 목자 왕이 누군지. 신약의 저자들, 특히 복음서의 저자들은 이 다윗 같은 목자 왕이 바로 예수님이라고 말합니다. 바라기는 이 구약의 이미지들을 통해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더 풍성하게 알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의 신앙은 단순히 죽어서 천국 가는 게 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정말로 약속을 지키는 분이라는 사실, 역사 속에서 신앙의 선조들도 그때는 다 이해하지 못했지만 이제는 성령을 통해 밝히 드러내 알려주신 그 예수를 통해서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 약속을 지키시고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주고 있다는 것. 이것을 믿는 게 우리의 신앙이라는 것을 알고 믿고 또 누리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 이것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